네, 안녕하세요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쇼호스트 임희정이고요.
네, 송미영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토요일이네요.
네. <laughs>
<laughs> 네, 오늘 너무 더웠잖아요, 날씨가. 그래서 잠을 좀 많이 못 이루시는 분이 많으실 거예요.
네네. 음.
어젯밤에 잘 주무셨어요?
아우, 요즘에 진짜 열대야에 잠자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
음, 그쵸. 밤낮 너무 더운데 저는 오늘부터 여러분들께서 좀 짧은 시간 주무셔도 좀 꿀잠?
네.
단잠?
음.
이렇게 주무셔봤으면 좋겠습니다. 바로 베네폼 비스코 어, 플로, 필로우와 함께 할 건데요.
음. 네.
사실 이게 저는 베개의 중요성을 안 지 얼마 안 됐거든요.
어, 왜냐면 좀 젊으시기 때문에.
<laughs> 아, 뭐 우리 차이 얼마 안 나고요.
<laughs> 아, 그래요.
<laughs> 네.
근데 하루가 좀 연마다 좀 다르지 않아요?
그거 느껴요. 그거 느껴요.
<laughs> 네.
예전에는 안 먹기만 해도 살이 쪽쪽 빠졌는데 이제는 안 먹어도 안 빠져.
음. <laughs> 네.
<laughs> 약간 그런 거 느끼는데 사실 잠도 똑같은 것 같아요. 잠도 우리가 예전에는 안 자고 막 며칠 밤을 새도 끄떡 없었는데 이제는 날씨도 덥고 또 무엇보다 시간을 우리가 이길 수가 없어요.
음. 맞습니다. 음.
흐르는 시간을 우리가 저항할 수 없거든요.
음.
근데 잠을 좀 꿀잠을 주무신다면 다음날이 상쾌해지고 상큼해질 거고요. 무엇보다 그 어떤 업무 효율이 좀 오르지 않을까 싶어요. 음.
음, 맞아요. 정말 수면을, 숙면을 딱 취하면은 마치 내 그 스트레스가 쫙 풀리고 사우나에서 땀을 쫙 뺀 것 같은 상쾌하고 개운한 느낌이 나는데 저희 오늘 보시는 베네폼의 C-서포트 베개가 여러분들의 숙면을 도와줄 것입니다.
네. 그쵸? 어. 네. 네. 그쵸. 어떻게 도와주냐 궁금하실 텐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우선 저 베개가 사실 우리가 집에 베, 베고 있는 베개 많이 사용해보셨을 거예요. 뭐 종류도 너무 많고 가격 차이도 엄청나고 정말 그쵸.
음. 뭐 라텍스, 뭐 뭐다 뭐다, 뭐 편백나무, 네, 많죠.
뭐다 뭐다 되게 많죠. 그쵸. 근데 나한테 딱 맞는 베개가 저는 최고라고 생각하거든요.
음.
근데 요 베개가 여러분들 신기한 게 그 누가 베도 저는 베개를 안 베고 자던 사람이에요.
아, 그래요?
원래 베개를 안 뱄어요.
<laughs> 네.
베개가 항상 불편하고 거추장스럽고 내 베개를 안 베고 잤는데 요거는 이제 달라요.
아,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음.
그냥 베는 순간 어머 이게 내 거구나 이런 느낌이 들고요.
음. 맞습니다.
또 시-, 여름에는 그냥 덥잖아요. 몸만 내 몸에 닿아도 더운데 요거는 통기성까지 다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원하게 주무실 수 있고 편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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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딱 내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 이유가 여러분들 흔히 보시는 베개 모양과 완전 차원이 다릅니다.
네. 그쵸.
이게 <laughs> 베개 아니면 저는 무슨 모형 이런 거, 건축 모형인 줄 알았어요.
어. 네.
아니면 의료기기 이런, 네, 그런 종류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특이한 베개 모양인 게 인체공학적으로 우리의 등에서부터 목에서부터 머리에서부터 귀에서부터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하여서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만들어져서 뱄을 때 딱 꼭 맞는 느낌이 드니까 딱 내 베개다 이 생각이 들게 돼 있습니다.
의료기기. 그쵸. 기존에는 우리가 베개를 베면은 보통 정자세로 누웠을 때 그때만 편했거든요.
음.
하지만 요 베개는요, 옆으로 누웠을 때도 편하고요.
음. 음.
반대로 누웠을 때도 편하고, 왜 그런가 봤더니 지금 모양 자체가 되게 신기해요, 여러분들.
음.
지금 보시면 이 베개가 양쪽에 옆에 홀이 있는 게 보실 거예요.
음.
이게 지금 귀 눌림 방지 홀이거든요.
아, 음.
저는 대체적으로 옆으로 누워서 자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귀가 항상 아프고 알배긴 것 같고 뻐근하고 그랬거든요.
음.
그런 경험 다 해보셨을 거예요.
맞아, 맞아. 그러다가 귀걸이 깜빡 잊고 안 빼고 잤을 때 <laughs> 엄청 아파요.
음. <laughs> 그죠? 진짜 너무 아프거든요. 그 뻐근함 여러분들 해결해 드릴게요.
응.
옆으로 주무셔도 정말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고요.
응.
또 머리 받침 부분 보시면은 구멍이 하나, 둘, 세 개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이 구멍 그냥 뚫어놓은 거 아니고요.
응.
이것 또한 여러분들 여름에도 시원하게 주무실 수 있게 통기성을 저희가 책임져 드리는 거예요.
응. 응.
뒤에 뒷목에 땀이 흐르거나 송글송글 맺히는 경험 하셨잖아요.
맞아.
그런 거.
베개에서, 베갯잎에서 냄새가, <laughs> 냄새가, 땀 냄새가 그렇게 나요.
음. <laughs>
근데 오늘 통풍이 잘 되게 통기성을 위해서 구멍을 뚫어놔서 뭐 땀 냄새도 덜하고 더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거죠.
네. 그렇죠. 그리고 얼마나 편하냐? 누워봤을 때 그냥 되게 폭신폭신해요.
음.
폭신폭신하고 이게 저는 만졌을 때 깜짝 놀란 게 솔직히 뭐 라텍스니 뭐니 메모리폼이 정말 많거든요.
어.
근데 요건 차원이 다른 게 뭔가 찰떡 만지는 것처럼 우리 이제 추석에 보면은 만두 빚, 아니, 송편 빚잖아요.
음. 네네.
송편 빚었을 때 반죽 찰진 거 있죠.
어, 맞아.
그 느낌이에요, 여러분들.
요, 맞습니다.
그 느낌. 음.
여러분들이 보시는 게, 어, 그냥 뭐 라텍스 같은 재질이겠거니 생각하시지만 완전 한 번도 안 만져본 느낌.
아니에요. <laughs>
말 그대로 무슨 송편에 빗듯이 쫀득쫀득한 이 느낌이 그냥 베개에서 못 느끼는 쫀득함입니다.
어, 맞아요. 그쵸. 그쵸.
음.
쫀득하니 되게 신기한 게 다시 복원력도